자, 여러분 십팔 강의 칠. 물주구문입니다. 물주라는 것은 사물이 주어다라는 겁니다. 말이 어렵죠, 그죠? 사물이, 어, 사물이 주어인 구문. 꼭 그렇게 해석 안 하고 그냥 직역하셔도 됩니다. 자, 한순간의 생각, 생각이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죠? 얘가 주어요. 생각은 만들 것이다. 문제를 더 분명하게 만들 것이다. 오브이 목적어, 목적보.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이런 뜻이죠. 무엇이 데려왔니? 너를 이곳에. 삼 브이네요. 너 뭐 때문에 왔어? 이렇게 해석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사고는 야기했다. 내가 생각하도록. 이렇게 되겠죠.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죠. 그죠? 내가 생각하도록. 뭐에 대해서? 내 과거의 삶에 대해서 생각하도록, reflect, 생각하도록 만들었다. 이번에는 실패. 뭐의 실패? Several of his films. 그의 영화 몇몇의 실패는 몰고 갔다. 그 배우를 그만두도록. 배우가 그만뒀대네요. 당신의 헌신적인 일은 만들었다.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자, 그것이 뭐냐? 자, 보신 기억 나나요? 자, make, find 다음에 it이 나오고 형용사가 나와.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면 얘가 진목적어죠. 그죠? 얘는 의미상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가 됩니다. 그죠? 우리가 뭐? To maintain, 유지하는 것을. 뭘 유지하는데? 고품질, 고품질. 뭐의 고품질? 종이에. 아니네요. 책이네요. 그죠? 출간된 책들의 높은 품질을 유지한다. 누가 유지해? 우리가 유지한다. 그것을 가능하게 해줬다. Made it possible. 그것을 가능하게 했다. 그게 뭔데? 우리가 유지하는 거. 고품질의 책 출판을 유지하는 거. 그것을 가능하게 했다. 자, 이번에는 한 시간의 걸음. 언덕으로의 한 시간의 걸음은 데려갔다. 나를 어디로? 꼭대기로. 여행은 허락한다. 우리가 쉬도록, 탐구하도록. 뭐를? 새로운 장소를. 그리고 뭐를? 뭐를? 이것도 역시 뭐야? 재미를 가지도록. 자, putting dry tea bags in smelly shoes. Putting 주어네요. 그죠? 놓는 것. 그죠? 뭘 놓는데? 마른 티백을 어디에다 놓는데? 너의 냄새나는 신발에 놓는 것은 absorb. 동사죠. 흡수할 거야. 뭐를? 더 불쾌한 odor, 냄새를 흡수할 거야.
Visit, 어디에 대한 visit? 아트 갤러리에 대한 방문은 enable, 가능하게 할 거야. 네가 to see, 보는 것을 가능하게 할 거야. 네가 뭘 보는데? 네가 뭘 보는데? 뭘 보는데? 많은 뭐를, 멋진 그림을 보는 것을 가능하게 할 거야. 이번에는 focusing 해주어. 집중하는 것. 어디에? 나무에. 나무에 집중하는 것은 keep 목적어 from ing죠. 그죠? 방해한다. 너가 뭐 하는 것을 방해한다고? 주어처럼 너가 보는 것을, 숲을 보는 것을 방해한다. keep 목적어 from ing. 마지막, no amount of money. 아무리 많은 돈도 중요하지 않다. 만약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돈 많은 거 소용없다. 누워만 있게 되잖아. 자, 이제 마지막 십팔 강의 팔 부정구문입니다. 부정어가 두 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I know neither of them. 얘가 목적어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그들 중에 누구도 모른다. 근데 이 neither는 둘일 때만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때의 them은 두 명이에요. 두 명 중에 어느 한 사람도 모른다. 다 모른다는 뜻입니다. 만족시킬 수 없다. 모두를. 이렇게 되는 거죠. 당신 주변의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not하고 every가 되면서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어. 일부를 만족시킬 수는 있어도. 우리는 성취할 수 없다. 불가능을, 자, 요거는 이제 the 플러스 형용사 이래가지고 명사가 됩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 불가능한 것들을 성취할 수는 없다. 뭐 없이, 시도하지 않고, 뭘 시도하지 않고, 불합리한 것. 이것도 역시 the 플러스 형용사는 명사입니다. 불합리한 것을 시도하지 않고, 그죠? 불가능한 것을 성취할 수 없다. Nothing. Nothing이 주어네요. Will be gained. 어떤 것도 얻어지지 않을 거야. 뭘로? 그냥 기다리는 것으로 얻어질 수 있는 건 없어. 완전 부정. 성공, in life가 성공 꾸며주면서 삶에서의 성공은 not necessarily, 반드시 똑같은 것은 아니야. 뭐? As the acquirement of riches. 부를 얻는 것과 같은 그런 똑같은 것은 아니야. Not necessarily. 이것도 항상 뭐뭐한 건 아니야. 이거랑 같은 겁니다. 반드시 뭐뭐한 건 아니야. 절대적으로 뭐뭐한 건 아니야. 이런 걸 부분 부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이제 천일문 맨 마지막 장입니다. 그죠? 음, 한 삼 개월 걸린 것 같네요.
Not all. 이것도 역시 모두 뭐뭇은 아니다. 물론 주어는 all입니다. 우리들 중, 우리들 중 누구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야. 훌륭한 일을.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있어. 작은 것들을 뭘 가지고? 큰 애정을 가지고 작은 걸 할 수는 있어. 구백구십팔 번. 행동은 may not, not always. 항상 가져오는 건 아니야. 행복을. 행동이 항상 행복을 가져오진 않아. 하지만 there is, there is 있어. No 행복은 없어. 뭐 없이. 행동이 없으면 행복도 없지. 행동해야 된다는 거죠. Nothing is impossible. 불가능한 건 없어. To a person, 사람에게. 어떤 사람? 의지를 가진 사람에게 불가능한 것은 nothing, 없어. 의지가 있는 마음이네요. 여기까지. 의지가 있는 마음. 자, 천 번입니다, 여러분. 누구도 will believe, 믿지 않을 거야, 너를. 만약에 네가 믿지 않으면이죠. 그죠? 네가 믿지 않으면. 누구를? 네 자신을 믿지 않으면 누구도 너를 안 믿을 거야. 자, 대망의 마지막 번입니다. 당신은 결코 받지 못할 거야. 꿈을 받지 못할 거야. 뭐가 없다면 또한 받지 않는다면이죠. being given이니까 받지 않는다면. 뭐를? 힘을. 무슨 힘? 무슨 힘? 그것을 실현시킬 수 있는 힘을 갖지 못하면 당신은 꿈을 결코 받을 수가 없어. 마지막 한 번만 더. 당신은 결코 받지 못해. 꿈을 받지 못해. 만약에 또한 받지 않으면 뭘? 힘을 받지 않으면, 뭐 갖지 않으면이겠죠. 뭐 무슨 꿈? 그것을 무슨 힘? 그것을 실현시킬 힘을 받지 않으면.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창조영어 김쌤이었습니다.